요리의 전설 전궁디입니다. 제가 떡을 막 이렇게 떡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떡집도 별로 없지만 이렇게 한국 슈퍼나 중국 슈퍼에 파는 떡이 가격이 좀 비싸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 전통 디저트이자 집에서 너무나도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우유떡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이 인분을 준비했는데 원래 일 인분은 우유 이백 밀리리터, 그리고 감자 전분 사십 그램, 그리고 찹쌀가루 이십 그램, 그리고 테이블스푼으로 설탕 세 스푼, 어, 소금은 리틀 bit입니다. 그러나 저는 다 두 배로 해서 두 배의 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요리 전궁디 출발합니다. 일단 살짝 팬이 달궈지면요, 여기 있는 모든 재료를 그냥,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일단은 뭐 전분 넣고요, 그리고 뭐 찹쌀가루 넣고, 그리고 설탕도 넣고, 소금은 a little bit인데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살짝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식은 손맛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우유, 여러분 제가 a2 밀크를 사용했습니다. 왜 굳이 a2 밀크를 사용했느냐? 제가 주식이 있어요. <laughs> a2 밀크의 주식이 살짝 떨어졌습니다. 열심히 마시고 있습니다. 주식아 올라라 a2 밀크. 자, 여기서 우유를 사백 밀리리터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저어주면 됩니다. 눌러붙으면 안 되니까 계속해서 저어주면서, 이게 떡이 되려나? 떡이 되려면 꾸덕꾸덕 해줘야 되는데 그냥 우유예요. 가루가 동동 떠댕기는 우유. 이게 뭔가 되겠나 싶으시겠지만 여러분, 꾸덕꾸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떡은 아닌데 쌍디귿 정도까지는 뭔가 느낌적으로 오고 있어요. 불을 약간 줄였어요. 너무 탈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약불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laughs> 뭔가 느낌이 있어요. 이거 만들어질까 했는데 느낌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괜히 했군요. 자, 대충 모양이 됐기 때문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어요. 일단 지금 뜨거울 때 맛이 어떤지 궁금하니까 우유만 나면 또 괜찮은데? 그렇다면 이게 식기 전에 여러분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와우. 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절대 이거 만들기 쉬워서 이렇게 한 거 아니고요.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 삼십 분을 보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만든 떡을 냉장고에 삼십 분 동안 보관을 했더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뭐 아까랑 모양이 똑같아요. 초코 파우더에 찍어 먹느냐, 카라멜 시럽에 찍어 먹느냐, 뭐 꿀에 찍어 먹느냐, 다양하게 찍어 먹을 수 있어요. 저는 호주하면 마누카 꿀이 유명하잖아요. 맛이 어떨까? 자, 여러분, 떡을 뜯었습니다.
음! 꿀맛이에요. 마누카 꿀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꿀맛밖에 안 나는데 그럼 있는 그대로 먹어볼게요. 음, 백설기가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이 사랑을 받지만 약간 퍼석퍼석한 맛이 있잖아요. 그 맛을 즐기기 위해서 백설기를 먹는데 이거는 굉장히 부드럽고 쫀득쫀득해져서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비싸게 구입하지 않아도 내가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떡 요리가 있다라는 걸 한번 더 알려드리면서 꼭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궁디의 우유떡 도전 성공!